오빠,
아?
땅 너무 딱딱해요. 어떡해?
아, 여기 괜찮아. 할 수 있어.
괜찮아요? 지금 뭐 하세요?
지금? 지금 두둑 만들고 비닐도 피복하면서 이게 점적테이프를 자동으로 이렇게 넣는 거야.
어, 너무 무거워 보여.
어, 이거 되게 무거워.
너무 많네.
어, 이거 무거워.
많아요. 음.
이거 잘해야 돼. 한 방에 피복되기 때문에 실수하면은 못해. 이거 다시 해야 돼. 다시 하기 힘들어. 그래서 이거 잘 만들어야 돼. 아, 이게 다 좋은데 이게 기계 사이즈가 좀 안 맞아. 점, 점착 테이프가 이거 봐라.
사이즈?
이거 원래 점적 테이프가 요새 사이즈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아. 여기가 이렇게 걸려 가지고 이거 원래 이제 두 개짜리인데 원래 여기가 이렇게 공 이렇게 들어가야 돼. 이렇게 들어가고 이걸로 이렇게 딱 꽂게 돼 있거든. 이거 짧잖아.
음.
그래서 이거 만들 때 다시 만들어야 돼.
다시?
응.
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이게 기계 요새는 테이프가 이게 일 킬로그램짜리거든. 이게 일 킬로그램짜리인데 짧게 나왔어. 그래서 내가 어제 어떻게 썼냐면은 이게 가면은 자꾸 떨어져. 띡 떨어져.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 막아주는 게, 잡아주는 게 없으니까, 여기 홀더가 없으니까. 이게 홀더인데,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를 <laughs> 옆에 또 대, 이렇게.
근데 기계 디자인도 있잖아요. 아마 더 작은 거 써야지.
아, 더 작은 거 써야 되는데 큰 거 이렇게 쓴다고 요새는. 그래서 이게 일 킬로그램짜리 쓰면은 가격도 싸고 조금 더 좋거든. 이거 이제 요새 아마 디자인이 아니고 오백 미터짜리의 디자인이 된 것 같아.
음.
이렇게 여기 조여 놓으면 떨어지지만 않으면 되니까 여기 막아주잖아 이렇게. 안 떨어져요.
음.
이거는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고, 요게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. 이렇게. 요거는 아세아관리기 회사에서 만들어줘야지.
음.
만들어주세요.
음.
조금 더 길게 만들어주세요. 요거 요렇게 해서 점적테이프 일 킬로그램짜리도 여기에 걸 수 있도록 조금 더 길게 만들어주세요.
네.
요거는 요렇게 해가지고 이게 홀더거든. 요렇게 하면 한 요 정도밖에 못 와. 아, 이게 원래는 이렇게 되는구나. 요렇게 돼서 그럼 최대한 이게 몇 센치야? 한번 재어볼까? 이게 점적 테이프를 걸 수 있는 폭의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가 안 됩니다. 지금 한 여기 일 센티미터 빠지고 여기 구 센티미터니까 십팔 센티미터? 십팔 센티미터, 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근데 얘는 폭이 얼마나 넓냐면은 이십 센티미터예요. 이게.
그러니까 이, 이게 폭이 더 넓지. 그러니까 여기 안 걸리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한쪽에 더 걸어가지고 이게 못 빠져나오게 막아놨는데, 요게 좀 더 길어야 돼요. 그래서 지금 피복을 하고 있는데 잘 됩니다. 나머지 거. 어제 어 이제 이거를 처음 사가지고 테스트를 해봤어요. 이쪽은 비닐만, 여기가 맨 처음 삐뚤어진다. 어, 저기 삐뚤어졌구나. 여기가 이제 처음 사자마자 테스트한 데고, 어제 했던 데가 점적 테, 여기는 이제 비닐만 피복하고 점적 테이프 이제까지 해서 한 방에 같이 들어가는 데가 여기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선이 보이죠? 여기 들어가는 게. 여기랑 이쪽에 해놨어요. 어제. 잘 돼요. 한번 시범하는 거 보여줄까요?
음, 보여주세요. 어떻게 가요?
어제 이거 비닐이 없어가지고, 여기 비닐 사이즈는 이거 백오짜리를 써야 돼요. 폭이 백오짜리를 써야 돼요. 구십짜리 쓰면은 비닐이 작아요. 해볼까?
음.
아, 귀엽다.
제 기름도.
두 개인데 저희는 하나만 넣으면 되거든요. 이게 아, 하나만 저희 설치하면 돼요.
두 개잖아요, 두 개. 이게 양쪽으로.
양쪽으로 다인데 양쪽으로 다 안 해도 되고 우리 하나만, 예, 한 줄만 설치하면 돼요.
네. 하나만. 이거 하고,
아, 그게 가운데 들어가고,
고, 하나가 쓸 거죠?
예, 예, 하나만.
하나 이렇게 가운데로 하지 뭐, 이거.
예, 예, 가운데 쪽으로. 어, 딱 되겠다. 그렇게 하면. 예, 예.
이게 안 되네. 뭐 이렇게.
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? 예. 그럼 여기다 딱 꽂으면 되잖아요, 그냥. 아, 호수가?
이건 저희, 이거 하나 줘도 상관없어요, 얘는.
예, 예.
이거, 이거 나중에 맞추세요, 이거는.
그렇죠.
중간에.
아, 그게 거기에 들어가고 저렇게 들어가는구나. 좀 조여놔야겠네.
진짜.
아, 가운데, 가운데 보통 쓰는 거 있고, 가운데에 설치하면 되네.
네. 아니, 양쪽 세 개가 다 있잖아요. 하나, 둘, 셋.
어, 세 개 다 있는데 다 설치할 필요 없고, 일단 우리는 하나만 쓰니까 이 가운데만 설치하면 될 것 같은데. 이것도 부속 잊어먹으면 나중에 또 써야 되니까.
이 머리 앞에다가 못 쓰네. 이렇게 하고.
돌아가요?
안 돌아가죠? 그냥 있는 거죠, 이렇게.
아, 돌아가지 않고 그냥 있게만.
예. 예. 이거 안 돌아가더라, 이거. 떼어봐서.
그거는
네?
음, 그렇게 하면 맞을 것 같아.
여기는 이렇게 끼워놔야지, 잊어먹기 전에. 반대로 꽂을까? 그냥 이렇게 쓰는 모양이에요, 이렇게, 이렇게, 그냥.
맞아요.
그죠?
그런 것 같은데?
예. 이게.
근데 얘는 왜 이렇게 그럼 좁지?
네? 뭐가요?
얘는 좁, 이게, 이게 뭐지?
여기 있는 데는, 이, 이, 이 그림은 이게 다, 이게 다 있어, 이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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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세 개 다 있는 거야, 봐. 봐봐.
이게 이거를 점적 호수가 요로 지나가게 돼 있구만.
예. 아,
요거는 좀 넓은 거 쓸 때, 분수 호수나 이런 거 쓸 때 이거 쓰라고 돼 있구나. 호수별로 크기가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
그렇죠.
어, 점적이 요만한, 요만하면 될 거야, 아마. 아, 이제 걔가 거기 들어가고.
이게, 딱 준비해야 되고.
와, 이거 조립해 놓으면은 해체 못 시키겠다. <laughs> 그냥 그대로 갖다 놔야겠다.
예. 아이고.
테스트.
예, 그래야죠.
그냥 이제 가서 한번 씌워보면 알지 뭐.
이게, 이, 이 다시 봐야 돼. 이 방향이고, 이거. 뒷방향이고, 앞방향이고, 이게.
이거 이렇게, 이게 맞을 것 같은데?